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새아침 다육에 또 이제 화분들 올려드리려고 나왔는데요. 화분들을 이쁜 아이들 많이 입고가 됐어요. 저번 주에는 세트 구성을 해가지고 내놨는데 완전히 완판 다 됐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또 단품들로 찜할 수 있는 기회로 마음대로 이렇게 고를 수 있잖아요. 단품들은 하나 뭐 여러 가지 뭐 구매하실 수도 있고 그 좋은 이제 기회인 것 같아요. 또 선물도 준비했습니다. 이거 원종 방울봉랑 금이고요. 요걸 드립니다. 5만원 이상 구매하시는 화분 5만원 이상 구매하시면요, 요거 하나 드리고 10만원 이상은 또 뭐 이거 호피 봉랑이라고 이거 비싸다네요. 이거 선물로 드려요. 호피 봉랑. 예, 10만원 이상입니다. 요거는 또 자, 5만원 이상은 이 아이. 자, 선물 잘 보셨나요? 그럼 화분 구경할. 아, 오늘도 이거 화분은 준비를 많이 해 놓으셨네요, 사장님. 이거 지금 개당 얼마씩 크기 사이즈 이렇게 다 해 놓으셨어요. 넓이 10cm에다가 높이 11cm 5,000원짜리네요. 멋스러워요. 깊이감도 뭐 적당하게 깊고, 예, 다리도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이제 물 빠짐도 좋을 것 같아요. 안에 유약 처리도 안 돼 있고 좋네요. 자, 요거 5,000원짜리입니다. 요런 사이즈 많이 쓰시죠. 예. 요거는 10cm, 넓이 10cm, 높이 10cm, 6,000원짜리고요. 요거는 또 멋스럽게 이제 꽃이 이렇게 우아하게 이렇게 있네요. 자, 이렇게 일단은 5만원 이상이면 선물 나가는 거 아시죠? 예. 요거는 또 넓이가 11cm, 높이 8.5고요. 위에는 이렇게 좀 사각형으로 좀 되지만은 밑에는 통통하게 앙증맞게 생겼네요. 이런 거 리톱스에서 합식 같은 거 해놓으면 이쁠 것 같다. 요거는. 예. 요 색색까지도 다 있습니다. 자, 이런 색깔도 있고, 자, 요 아이도 이제 이런 색에다가 자, 색색별로 다 있어요.
근데 이거는 왜 안 해놨지? 왜 하나가 없어졌어? 예? 이게 없어지네. 어디 떨어져 버렸나? 자, 요거 넓이 10cm, 높이 10에 요런 거, 요런 아이. 다 신상들 저번 주에 건 다 나가고 새로 다 드렸대요. 어마하게 인기 좋았다 그러더라고요. 이거요. 자, 요런 아이 색도 요런 색, 파란색 다 있습니다. 이거는 저거 얼마 가격 대줘요? 14,000원? 예, 14,000원짜리. 이건 뭐야? 자, 14cm네요. 이거 높이 볼게요. 높이는 16. 14cm에 16 높이가 높아요. 이거 굽이 참 높네요. 이쁘게 생겼어요. 멋스럽고. 근데 이런 롱분식으로 생긴 거, 위에가 약간 넓은 거 저는 신기가 좋더라고요. 좁은 입구 좁은 거보다 이런 게 훨씬 나아요. 다리도 길고, 그렇죠? 예. 미스 코리아 다리 같다. 너무 이쁘다, 다리가. 자, 이거는 또 이렇게 위에가 또 사각으로 이렇게 좀 돼 있는 분인데요. 12에 12네요. 높이 넓이 같은 사이즈. 자, 12cm입니다. 예. 이것도 약간 높아요. 크기 높이감이 있어가지고. 자, 18,000원 하고요. 가격을 내가 안 알려드렸나? 이건 8,000원짜리. 예. 이거는 18,000원이고요. 이거는 또 밑에가 조금 멋스럽게 생겼죠. 넓이가 10cm, 높이가 13이고요. 이건 10,000원 합니다. 자, 국도 이렇게 있고요. 적당합니다. 이것도. 이런 거 10,000원짜리. 딱 돌화분처럼 생겼어요. 그렇죠? 군인들 뭐 얼렁얼렁하게 군인복, 군복처럼 <laughs> 예, 생겼어요. 전쟁 나도 이거는 안 나타날 것 같아. 또 요거 화분이 인기 좋아요. 12, 높이 12. 예. 자, 10,000원이고요. 예, 10,000원짜리입니다. 자, 요거는 색상이 똑같은 색으로만 있네요. 요거는 다리가 조금, 굽이 조금 높아요. 예. 어우, 이쁜 거 많이 해왔네, 이번에. 자, 이건 넓이가 11, 11입니다. 높이 11. 자, 굽도 이렇게 예쁘게 생겼고요. 색색까지 이런 색, 붉은색, 초록색 뭐 이렇게 있습니다. 자, 다음 아이는 이렇게 입구 넣으면 사각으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넓이가 12고요. 높이가 10cm입니다. 이런 거, 여기 큐빅도 박혔어요. <laughs> 큐빅도 하나 있네. 예, 멋을 냈네요. 예, 14,000원 합니다. 이거는 14,000원 하고요. 여기도 색깔이가 이런 색도 있네요. 예. 자, 넓이 10cm, 높이 10cm, 6,000원짜리입니다. 이거는 6,000원. 어우, 좋아요. 자, 그래 무겁지도 않고. 예. 6,000원짜리고요. 또 이거는 모양이 이제 겉에 무늬는 같아요. 아마 한 회사에서 나왔나? <laughs> 예, 15, 13입니다. 요거, 넓이가, 예, 입구가 15cm고요. 15면 이제는 이건 창 심어도 되겠습니다. 예, 14,000원 하네요. 이렇게 가격표가 떨어졌어요. 예, 14,000원짜리고요. 요거는 이제 은간한 창들 이렇게 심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뻐요. 자, 요거는 입구가 10이고요. 높이가 12입니다. 5,000원 하네요. 자, 이렇게 생겼네요. 색상은 이제 이런 짙은 색, 이런 색깔도 있고, 그래요. 10에 높이 12cm, 넓이가 10이고요. 이런 애 5,000원짜리입니다. 5,000원 하고요. 이거는 9cm, 높이가 10cm고요. 이것도 5,000원 합니다. 5,000원짜리. 5,000원짜리가 제일 싸네, 여기서. 두 가지가 있네요. 자, 이거는 15cm고요. 입구가 15입니다. 여기 15cm, 또 높이가 13이고요. 이거 10,000원 합니다. 10,000원짜리. 자, 10,000원짜리고요. 이거는 또 화사하게 생겼네요. 아주 깔끔하게 생겼죠? 이건 입구가 10cm, 높이가 15고요. 10,000원 합니다. 예, 10,000원 하고요. 깔끔해요. 무늬도 그렇고. 엄청 깔끔하게 생겼죠? 이렇게 사각분입니다. 높이감이 좀 있어요. 10cm고요. 자, 자, 높이가요 15cm입니다. 이거 제가 아무 10cm를 해놓고 해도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자를 가져와서 15cm네요. 높이가. 그래서 높아 보여요. 예, 15cm. 넓이는 10cm. 예, 10,000원 하고요. 요거는 색상이 요런 디자인도 있고, 짙은 색, 이렇게 화사한 색도 있고, 이렇게 두 가지로 이렇게 있습니다. 자, 다음은 요거. 요거 넓이가 15, 높이가 13입니다. 15,000원 하고요. 자, 뭐 군생들, 창들 심어도 좋겠죠. 이것도 뭐 핑크색에다가 뭐 이렇게 노란색에, 예, 다 있습니다. 붉은색도 있고 자주색. <laughs> 예, 요거는 또 넓이가요 15cm입니다. 요거 15cm, 높이가 13이고요. 10,000원 합니다. 요거 10,000원짜리입니다. 한번 볼까요? 안에. 자, 10,000원 합니다. 자, 20번. 아, 번호를 내가 안 찍어 드려 가지고 어떡하지? 예, 20번. <laughs> 번호는 밑에 붙여놓은 걸 못 봤어요. 20번이고요. 요거는 이제 14 곱하기 12입니다. 높이가 12cm고요. 이런 색깔로 되어 있습니다. 아, 좀 멋스럽게 이뻐요. 이것도. 예, 자, 요거는 한 가지 색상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21번. 21번이고요. 넓이가 25cm. 이거 아마 25일 거예요. 25. 또 세로 요거 12, 높이 10cm. 23,000원 <laughs> 합니다. 이거는 예, 23,000원 하고요. 굽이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든든하게 잘 생겼죠. <laughs> 아, 제가 이거 번호를 잘 못 해가지고 큰일 났네. 예, 20번. 요런 디자인은 19번. 자, 요거는 예, 18번. 요거 17번입니다. 요거 다른 색깔이 17번이고요. 예, 15번짜리, 15번은 요거 요런 디자인 16번입니다. 요거 16번, 15번하고 14번은 5,000원짜리였고요. 아, 13번이죠. 요거 6,000원 하는 거 6,000원짜리. 요거는 12번.
12번에는 14,000원 하는 겁니다. 11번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는 10번. 요거 10번입니다. 10번. 9번이고요. 요거는 8번. 자, 8번이고요. 또 7번. 번호를 여기 같이 써놔야 되는데 밑에 돼 있으니까 못 봤어요, 제가 이거. 6번입니다. 자, 5번 이렇게 5번이고요. 4번, 3번, 2번입니다. 1번이고요. <laughs> 자, 이제 조금 더 볼게요. 화분.
절대 못 줘요.
자, 예운분 좀 보실게요. 이거는 다 누구나 다 좋은 거 아시죠? 예운분입니다. 자, 넓이가 이거는 번호가 또 없잖아. 아까는 다 번호 또 해놓고 21번이 끝났으니까 이제 22번으로 갈게요. 22번 예운분입니다. 요거 넓이가 자, 10cm, 10cm고요. 높이, 또 높이 재야지. 아, 이거 재려면 이거 몇 가지 안 되니까 제가 잴게요. 자, 높이가 11.5. 예, 15,000원짜리고요. 색상은 이렇게 흰 바탕에 무늬가 이렇게 있는 것도 있고 아주 멋스럽게 만들었어요. 요거 사각분이지만은 요거 허리에 조금 이렇게 살짝 들어가는 면도 있고, 예, 고급스러워요. 자, 23번 한번 보실게요. 23번입니다. 자, 넓이 10cm, 높이 10이고요. 디자인, 자, 볼게요. 여기 개구리 다리라고 하나, 이거 아주 이쁘죠? 예운분은 다 진짜 누구나 다 좋아해요. 예운분. 자, 이런 거 있습니다. 색상은 세 가지 같아요. 이런 생기는 것도 있고 노란 것도 있고. 자, 24번 한번 볼게요. 24번에는 자, 요거 12cm 넓이가 높이가 10cm입니다. 15,000원 하고요. 고급스럽죠? 예, 물구름도 시원하게 뚫렸습니다. 좋아요. 자, 색상은 빨강, 노랑, 뭐 초록 뭐 다 있습니다. 색상대로 다 있고요. 자, 아, 이거는 또 무슨 희한하게 진짜 너무 멋스럽게 생겼네요. 자, 넓이가 12cm고 높이 10입니다. 24,000원 하고요. 여기는 이제 귀가 달린 것은 귀라고 아니고 뭐라고 해서. 예, 멋져요, 멋져요, 정말. 수제 화분이라서 이거는 물마름도 좋고 25번입니다. 자, 25번. 예, 오늘 선물 나가는 거 아시죠? 5만원 이상이면은 방울복랑금인가? 원종 방울복랑금인가? 하고 10만원 이상은 호피 복랑금인가? 예, 저는 저런 거 잘 안 몰라요. <laughs> 와, 이거는 뭐, 이것도 진짜 군생. 이것도 높이감이 있네요. 높이가 16입니다. 넓이 12고요. 다리도 이렇게 막 아주 굽도 막 든든하게 만들었어요. 굽이 4개로 이렇게 달려 있고요. 안에도 물 빠짐도 좋을 것 같죠. 네, 정말 멋쟁이 화분입니다. 자, 예언분이고요. 24,000원짜리 26번이고요. 자, 27번. 27번은 이거 디자인이 조금 비슷하네요. 다리는 같게 생기고. 저도 이런 분 몇 개 있는데 정말 좋아요. 네. 자, 15cm 21입니다. 높이가 36,000원 하네요. 이거는 36,000원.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36,000원. 자, 28번 보실게요. 28번이고요. 요거 넓이가 12cm, 입구가 12입니다. 높이 22고요. 2만원 합니다. 여기다가 뭐 심어놔, 얘가 목대 있는 군생 하나 딱 심어놔 진짜 멋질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우리 다육이들만 자꾸 사지 마시고, 이거 화분이 중요해요, 이제는. 우리 초보 시절에는 뭐 컵이고 냄비고 다 구멍 뚫었었잖아요. 1년 안 못 지나가요. 그냥 화분이 자꾸 또 눈에 땡깁니다. 자, 이렇게 싸고 저렴하고 뭐 이쁜 아이들 있을 때 여러분들 들으셔가지고 요즘에 분갈이도 한창 할 때잖아요. 잘들 보시고 찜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